먼저 오늘 뉴스부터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오늘은 다 아시다시피 세계 여성의 날입니다. 111주년 세계 여성의 날인데요. 이 여성의 날을 맞아서 우리 경주역에서 오늘 경주지역 여성단체, 노동단체 함께 <clears throat> 111주년 세계 여성의 날 행사를 했습니다. 오늘 경주에서 있었던 행사를 제가 한 2분짜리 영상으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이런 행사들이 오늘 경주역에서 있었습니다. 있었고, 우리 경주포커스 메인 뉴스로 이렇게 넣어놨으니까요. 이걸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경주포커스 메인 화면에 톱으로 오늘 이 기사를 올려놨고요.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기사를 볼 수도 있고, 기사 중간에 아까 보셨던 동영상도 넣어놨으니까요. 이렇게 동영상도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두 번째 뉴스는 경주에서 경주 드론협회가 창립을 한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내일 경주 드론협회 창립 행사는 내일 낮 12시 30분부터 화랑마을에서 한다고 하는데요. 이 고영관 대표가 임시회장을 해서 경북에서도 오시고, 내일 1억 5천짜리 드론도 내일 경주에 선보인다고 하네요. 다음부터는 창립총회를 하고 13시부터는 점심도 주고, 또 중식과 동시에 드론 전시 시연, 드론 축구도 하고 이런 에어쇼도 내일 한다고 합니다. 12시 반입니다. 12시 반에 화랑마을에서 한다고 하네요. 화랑마을에서 드론도 날리기도 하고 여러 가지 시연도 하고 또 의미 있는 행사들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다음 뉴스는 <clears throat> 어린아이들 두신 부모님들 관심 있게 보십시오. 시립도서관에서 어린이 독서회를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초등학교 4학년에서 6학년 학생들이 3월에서 12월까지 넷째 주 목요일 날 오후 4시부터 5시 30분까지 매월 책 한 권을 골라서 토론도 하고 이런 만화 그리기 등등의 그런 다양한 독후 활동을 한다고 합니다.
도서관 전화번호 779-8913으로, 잘 안 보이시죠? 779-8913으로 하시면 상세하게 안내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사로는 제가 작성을 안 했는데요. 이 세 가지 뉴스 이외에 좀 오늘 경주에서 중요한 뉴스가 하나 있었습니다. 경주 시민들의 발의죠. 주식회사 새천년 미소 시내버스가 오늘 매각이 됐습니다. 회사에서는 주식 양도 양수 계약, 그러니까 주식만 판매를 했기 때문에 대주주만 바뀌었다. 그래서 직원들의 승계나 뭐 이런 것은 아무 변동이 없고 시내버스 운행 체계도 아무런 변화가 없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구체적인 금액에 대해서는 밝히질 않았고요. 인수한 기업은 저도 잘 아는, 개인적으로는 그 회사 대표가 저랑 막역한 친구이기도 한데, 그리고 <clears throat> 내일 행사 하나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내일은 후쿠시마 원전 사고 8주년이 되는 날인데요. 후쿠시마 원전 사고 8주년을 맞이해서 오후 2시부터 경주역에서 이런 관련 집회도 하고, 지진 핵폐기물은 답이 없다, 월성원전 폐쇄하라, 이런 내용을 주제로 경주역에서 팔우정 사거리, 황남빵, 봉황대, 신한은행 사거리, 경주역을 돌아오는 이 구간에서 행진도 하고 내일 그렇게 한다고 합니다. 오늘 이 주간 뉴스 브리핑이니까요. 일단 이번 주 동안에 우리 경주 포커스에서 썼던 뉴스 중에 가장 많은 시민들이 본 기사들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정리하는 한 주 뉴스 좀 정리하는 기분으로 이렇게 한번 보시겠습니다. 가장 많이 봤던 기사가 도의원 제1선거구 인구 편차가 커서 헌법재판소가 헌법 불합치 판결을 내렸다는 소식, 보도는 3월 5일 날 했고 헌법재판소에서 결정한 것은 2월 28일로 기억을 합니다. 저희 보도는 3월 5일자로 보도를 했고요. 이게 경북 평균 인구수의 50%, 그러니까 경북 도내 도의원 선거구의 50% 인구 편차가 나면 안 되는데, 경주시 도의원 제1선거구의 경우에는 1선거구가 형곡, 중부, 황호, 성건, <clears throat> 황성동, 이 1선거구의 그 당시에 유권자 수가 75,360명, 경북 전체 선거구 인구 평균 수는 49,000명인데 인구 편차가 51.6%를 넘어서 50%를 넘지 말라는 이 기준을 위반했다. 그래서 헌법 불합치다. 그런데 당장에 이걸 뭐 보궐선거라고 하면 여러 가지 혼란이 생기니까 다음 차기 선거가 앞둔 그 직전에 2021년 12월 31일까지는 이거를 개정을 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된 원인이 특정 정당의 그 시의원 독식 욕구, 욕심, 상당 부분 거기에 기인하는 바가 크다. 여기서 특정 정당은 자유한국당입니다. 다음 선거 때는 그런 일이 없어야 되겠죠. <clears throat> 여기 1선거구에 현재 그 도의원 당선자는 배진석 의원입니다. 뭐 이 선거구 획정안에 따라서 배진석 의원이 된 거니까 이건 뭐 배진석 의원이야 정당한 투표를 통해서 당연히 당선된 거고, 그런데 어제 만나봤더니 이런 헌법 불합치, 불일치 판결이 나오고 주변의 지인들이 야, 너 혹시 보궐선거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래 묻는 사람도 있습니다. 뭐 이렇게도 이야기를 하던데요. 뭐 헌법 불일치가 됐다고 해서 아까 헌법 불합치라는 것이 위헌 결정이긴 한데 바로 무효화하면 법의 공백이 생기거나 사회적 혼란이 우려되기 때문에 국회에 시한을 주고 이렇게 법 개정을 유도하는 것이고, 또 당시에 배진석 의원이 무슨 불법으로 된 것도 아니고 정당하게 된 거고요. 다만 국회에서 선거구 획정이 그 헌법에서 정한 인구수 편차를 넘었다, 그런 이야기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많이 본 기사는 이거 어제 5일 황성동에서 열처리 공장에서 화재가 났고 근로자 A씨가 중상을 입었다. 역시 사건 사고 기사들은 독자님들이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사실 세 번째로 많이 보신 기사는 자유한국당 국비확보 당정협의회 6일날 경주시청에서 열렸다는 소식입니다. <clears throat> 이 소식을 세 번째로 많이 보셨네요. 더불어민주당 임백은 위원장하고 임백은 위원장이 앞장을 서고 뭐 이렇게 해서 경주시 도로 관련 예산 확보하는데 경주시 공무원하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뭐 경주시를 위하는데 여야가 따로 있을 수 없잖아요. 그렇게 또 더불어민주당 위원장이라도 활용하려고 하는 경주시 담당 부서에 저는 용기가 오히려 대단하다, 박수 쳐드릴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시장님이 또 뭐 자유한국당에 오셔서 들어는 만약에 또 시장이 야, 왜 또 더불어민주당 그때 또 시장도 나왔는 사람인데 그걸 데리고 다니냐 이렇게 또 질책을 했으면 그렇게 하지 않았을 텐데 아마 시장께 보고도 되고 다 그렇게 됐을 테죠.
할 수 있는 여러 노력들은 같이 하는 것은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 많이 본 기사는 이거네요. 어제 제가 올렸던 건데, 김석기 의원께서 계속 지금 주장하고 있는 김석기 의원뿐만 아니죠. 지금 자유한국당에서 거의 당론처럼 지금 막 며칠 전까지 극서울 이쪽에 극심했던 이 미세먼지 농도가 증가하고 극심했던 것이 문재인 정부의 탈원전 정책 탓 아니냐 이런 주장들 이어가고 있고, 그런데 김석기 의원도 그저께 당정협의회에서 그런 말씀도 하셨고, 또 여기에 대해서는 반론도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탈핵을 표방을 해도 문재인 대통령 취임 이후에 핵발전소 개수는 오히려 늘어났고, 신고리 5, 6호기도 공론화를 거쳐서 건설 중이고, 이렇기 때문에 탈원전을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무슨 탈원전 때문에 그 미세먼지가 증가했다는 것은 말이 전제가 잘못됐다는 이야기고요. 오늘 아침에 <clears throat> 한겨레 신문에서도 이게 또 팩트체크로도 뉴스가 보도가 됐던데요. 같은 주장입니다. 그런데 자유한국당에서는 여전히 지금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고, 거기에 대한 팩트체크를 하고 독자 여러분들의 판단에 맡긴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네 번째로 많이 보신 기사가 2023년까지 한 600억을 투자해서 중국의 자동차 회사하고 함양에 본사를 둔 에디슨 모터스라는 이 합작을 해서 경주 검단 일반산업단지 내에 1톤 전기 화물 자동차 공장을 건립을 한다. 이런 내용인데요. 경주시에서는 뭐 이렇게 연간 2,000대 정도를 생산한다. 그래서 국내 택배 기업 등에 납품한다. 이렇게도 밝혔습니다만, 제가 지금 취재를 하고 있는데요. 추가 취재를 지금 해보니까 이게 그러면은 여러 가지 부품 공장도 있고 해야 되잖아요. 경주의 검단산업단지에. 그리고 검단산업단지 내에 지금 뭐 그런 부품 공장도 있고 해야 되는데 실제로는 그렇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중국에서 생산한 전기자동차, 화물자동차 부품을 이 경주로 가져와서 앞으로 그 검단산업단지 내에 짓게 되는 공장 건물 안에서 조립을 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도 물론 뭐 국내에서 생산하는 게 되긴 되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대로 관련 산업의 성장이 그만큼 부품 산업이나 이런 것이 과연 기대가 그렇게 경주시에서 홍보하는 것처럼 과연 그만큼일까? 사실 중국에서 자동차 부품을 다 만들어 와서 여기서 조립만 한다면, 그래서 완성차를 만든다면 우리가 생각하는 여러 가지 자동차 부품 산업이나 이렇게까지 발전하기를 기대하기는 좀 어려운 측면이 있는 것 아니냐. 이면에는 <clears throat> 그 부분들을 좀 더 추가로 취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1톤짜리 전기 화물 자동차 2000대를 연간 이렇게 생산한다고 하는데, 올 연말에 현대자동차에서도 한 1톤짜리 전기차를 상용차로 지금 완성차가 나온다는 정보가 있습니다. 시청 담당자들도 들어 그런 이야기를 하던데요. 그렇게 됐을 때 여기서 나오는 이 차가 중국에서 <clears throat> 부품을 만든 사실상 중국 차잖아요. 완성품은 경주에서 조립을 해서 낸다고 하더라도. <clears throat> 그런데 세계 자동차 빅메이커인 현대자동차가 이 트럭을 냈을 때 과연 이 자동차가 안정적으로 판매망을 구축할 수 있을 것이냐, 이런 의문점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이건 뭐 경주시하고 이 회사하고 여러 가지 노력을 잘 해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런 공장들이 들어오면서 최대 수혜자는 강동 검단산업단지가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 정도로 말씀드립니다. 이건 제가 좀 더 추가 취재를 해서 필요한 부분들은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섯 번째 기사, 많이 본 기사는 사적지 체계적 조사 정비가 시급하다. 역사적 장소에는 표지판조차도 없다. 여기는 대한광복회 총사령을 지냈던 지금 사진은요, 박상진 의사의 외동읍 녹동리 집터입니다. 생 같은데 이렇게 밭으로 방치가 되어 있고 아무런 표식도 없습니다. 이 경주 독립운동 사적지가 독립기념관에서 조사를 통해서 해놓은 게 5곳인데요. 이 5곳이 지금 어느 곳에도 표지판조차 아무런 그걸 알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건 뭐 독립기념관 또는 국가보훈처 조사를 돈을 받아서 당시에 조사를 하고 <clears throat> 지정을 했던 그런 국가기관의 1차적인 관리 잘못, 2차적으로는 우리 경주에서 있던 일이니까요. 경주시하고 뭐 민간단체도 사실은 <clears throat> 저도 개인적으로는 참 신문사가 시민모금을 통해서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그건 좀 사실 쉽지 않은 것 같고요. 이건 뭐 경주시하고 이렇게 해서 하면 크게 어렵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경주의 만세운동이 벌어진 곳은 신한은행 사거리가 아니라 봉황대라는 것이 그 일본인 연구자 아라키 준 박사에 의해서 명명백백히 드러났고, 또 그걸 제일교회 쪽에 그 독립기념관 쪽에서 우리가 기록을 수정하겠습니다라고 <clears throat> 알려왔음에도 불구하고 100년이 지난 100주년을 맞이하는 올해까지도 여전히 홈페이지에는 그 신한은행 사거리로 잘못 표시되어 있는 이런 상황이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경주시에서라도 이 봉황대 쪽에 여기가 1919년 3월 15일 날 독립만세 운동이 벌어졌던 곳입니다라고 표기를 해주는 것도 어떨까. 나머지 5곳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독립운동을 의논했던 그 노동리 교회, 경주교회 자리, 경주제일교회 자리, 그리고 49일 특별기도를 했던 경주 천도교 경주교구 자리, 여기에도 그런 역사적인 의미가 있는 장소다라는 것을 이렇게 표식을 하나 해주면 거길 지나가는 시민들도 더 알 수가 있고 그렇게 되지 않을까요? 그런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쓴 기사인데 참 많이도 봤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 내남 노곡에 있는 박상진 의사의 묘의 입구에 있는 이 안내 표지판입니다. 이렇게 떨어지고 그렇게 광복 판사 시험에 합격해서 판사 부임을 거부를 하고 오로지 무장투쟁을 통해서 일본으로부터 독립을 쟁취해야 된다고 주장을 하시면서 독립군자금을 모으고 친일 지주들을 처단하고 독립군자금을 모으고 했던, 그러다가 1921년에 사형을 언도받고 참 사형을 당해서 외동 녹동까지 못 가고 이 처가가 있는 처가의 선산인 여기 경주 내남 노곡리에 묻혀있는 이 박상진 의사의 묘로 가는 길 안내판이 그것도 경주 사람이 세운 것도 아니고 울산 청인회에서가 2008년에 만들어서 이렇게 헤어지고 있는 상태로 지금 방치가 되고 있습니다. 3월 1일 날 저희들 경주 포커스하고 이렇게 시민들이 탐방단을 조직해서 이렇게 갔을 때 마침 울산 제시 회장단이 와서 이렇게 해주고 있다는 이런 전화를 받고 자기들이 이걸 한번 서로 달겠다고 이렇게 조사하고 있는 걸 보고 참 고맙습니다. 이렇게 인사도 드리고 했었는데요. 이게 참 우리 경주가 많이 부끄러워해야 될 일입니다. 어제 경주 포커스에서 보도했던 그 최시형 선생 생가터가 옛날 중앙교회에 있던 자리, 지금은 경주시가 그 중앙교회 터를 매입을 해서 경주시 공영주차장으로 활용하고 있는 이 자리, 이 일대가 동학 2대 교주 최시형 선생의 생가터입니다.
이렇게 주차장은 기역자로 되어 있고요. 여기에다가 경주시는 3층짜리 주차타워를 만든다고 합니다. 그래 되면 작년부터 지금 추진하고 있는 최시형 선생 생가터를 중심으로 요 바로 옆에가 천도교 경주교당이 있으니까요. 이렇게 묶어서 <clears throat> 동학 공원화, 성역화 공원화 하려고 하던 그 문광부에서 작년에 사전조사까지 했고, 또 경주 향토 문인들 예술인들이 천도교계하고 12월 달에 기념사업 추진위원회까지 만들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여기다 주차장을 만들면, 주차타워를 또 건립을 하면 양쪽 사업 다 지장을 받는 것 아니냐, 이런 우려 제가 이제 전해드렸고요. 그래서 경주시 차원에 좀 그 대책이 필요한 것 아니냐, 그런 주장을 했었습니다. 이게 좀 경주시 차원에서도 경주시에서는 우선 뭐 국비 확보를 위해서 이 주차타워 건립 일단 제안서를 넣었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자칫 두 가지 다 사업이 지장을 받을 수도 있고 하나는 또 축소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현재 입안 단계라면 경주시 차원에서 좀 조정이 필요한 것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기사를 일곱 번째로 <clears throat> 이번 주에 많이 보신 기사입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로 어이구 많이 보신 기사는 네, 또 이런 기사네요. 3.1운동 관련해서 이번 주에는 기사를 독자분들도 경주포커스도 신경을 좀 관심을 많이 기울였고, 그래서 우리 독자분들도 3.1운동 관련한 뉴스에 관심을 많이 기울여 주셨던 것 같습니다. 으로 오늘 그 준비한 뉴스는 모두 마칩니다. 늘 뭐 강조합니다만 저희 경주포커스를 후원하는 간단한 방법은 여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구독 및 후원하기 신청하셔서 가입 무시 바로 결제하기 하시면 아이고 이런 창이 짜잔 하고 뜹니다. 여기에다가 회원명, 휴대폰, 계좌번호, 한 달에 5,000원 할 거냐, 10,000원 할 거냐, 20,000원 할 거냐, 더 이상 뭐 받지도 않습니다. 부담스러워서. 이렇게 하고 신청하시게 되면 아주 간단하게 경주포커스를 응원하실 수가 있습니다. 응원 좀 해달라고 다시 한 번 더 또 공지를 드렸고요. 그리고 오늘 <clears throat> 홈페이지에 이렇게 유튜브 경주포커스 TV 바로가기를 커다랗게 배너에 이렇게 달아놨습니다. 이렇게 홈페이지를 딱 클릭하시면 경주포커스 유튜브 채널이 바로 뜹니다. 여기서 구독하기, 이건 제가 지금 구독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할 수 없습니다 뜨는데 구독하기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좀 더 발전할 수 있도록 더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경주포커스 많이 응원해 주시고 후원해 주십시오. 감사드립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경주포커스 뉴스 브리핑 라이브는 월요일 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